자유한국당 국민과 함께하는 이공이공 희망공약 개발단은 여성과 아이 모두가 안심할 수 있는 그런 여성 안전 공약을 오늘, 어, 우선적으로 발표하려고 합니다. 아, 문재인 정부가 출범 초기 페미니즘 정부를 자처했지만 남녀 간의 갈등은 굉장히 건국 이래로 가장 극단적으로 흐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의, 어, 왜곡된 성의식으로 인해서 미투 논란은 국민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지만 너무나 큰, 어, 사건들로 이루어져 왔고 또 그 위험 수위가, 아, 넘어선 지 오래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기억하시겠지만 탁현민 전 청와대 행정수석 비서관을 통해서 이루어졌, 어, 시작되었던 미투와 성의식에 삐뚤어진 그런 논란은 아, 이천십칠 년 안희정 충남지사, 전 충남지사의 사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 김정우 의원의 강제추행에 대한 의혹, 또 얼마 전까지도, 어, 인재 영입했었던 청년 그 이호인 원종건 씨에 대한 미투 논란까지 그 정부의 집권 여당 주요 인사들의 성추문이 계속해서, 어, 이어져 왔습니다. 또한 그와 더불어서 데이트 폭력 범죄, 그리고 디지털 성폭력, 그리고 웹하드의 카르텔 등 신종 범죄가 여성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지만 정부의 안이한 대처와 그리고 전문성 결여, 효율성 결여, 그리고 지속성이 결여되어 있는 정책으로 인해서 그 제도의 실효성이 과연 있는가, 실효성이 과연 있는가 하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은 여성 행복이 곧 국가와 사회 공동체의 근간인 가족 행복의 출발점이라는 점을 선언하고 안전하고 든든한 법제도 마련으로 여성에게 힘이 되는 정당으로 거듭나고자 합니다. 오늘 발표하는 여성 안전에 대한 핵심 공약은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저희가 보완해 나갈 예정입니다만, 아, 오늘은 여성 일자리, 안심 보육 등의 분야 외에 우선적으로 여성 안전에 관련된 세 가지 공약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리고 또 이어서 두 번째, 세 번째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종 여성 범죄, 아, 촘촘한 안전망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심각한 데이트 폭력, 스토킹 범죄 행위에 대한 강력한 대응이 필요한 사회입니다. 또 특별히 디지털 성폭력 범죄 예방 및 피해자 지원 확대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아, 폭발적으로 이러한 범죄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 데이트 폭력은 지금, 어, 사회적으로 논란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십육 년도에 구천사백여 건이던 것이 아, 이 년도 채 되지 않아 십팔 년도에 두 배 이상 이만여 건이 되었습니다. 아, 그러나 정부의 신, 어, 신, 이 신종 성범죄 대책은 미흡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천십팔 년 칠월에 이 정부의 종합대책에 의하면 데이트 폭력 삼진아웃제, 즉 삼 회 이상 데이트 폭력을 저지른 가해에 대해서만 정식 기소하겠다라는 정책을 도입했습니다만 여성들은, 여성들의 입장에서는 삼 회씩이나 위험을 당해야만 되는가 하는 비난의 목소리로 어, 확대해 왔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세 번씩이나 노출이 되어야만 정부가 움직인다는 것이냐, 이런 탁상행정의 전형적인 대책이라는 비판 속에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데이트 폭력 범죄에 강력 대처하기 위해서 가해자 처벌과 동시에 피해자 지원을 위한 데이트 폭력 범죄 처벌, 그리고 피해자 지원을 위한 특별법을 제정하고 통과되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동안 데이트 폭력을 사적인 영역으로 간과해왔고 경미한 경범죄로 간주해왔습니다. 이런 사회적인 분-, 분위기를 환기시킬 필요가 있고, 아, 따라서 사법경찰 관리가 즉시 현장에 나가서 그 데이트 폭력 행위를 제지하고 또 격리하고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입니다. 아, 두 번째로는 스토킹 행위에 대한 강력 대응입니다. 아, 그동안 스토킹 방지 특별법에 관련된 논의는 있어 왔지만 이것을 시행해 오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 스토킹 방지 특별법을 마련하겠습니다. 아, 이십여 년간 스토킹 범죄 대책에 관한 논의는 많이 있었지만 각 부처 간 이견이 너무 많았습니다. 아, 자유한국당은 이십일 대 국회에서 스토킹 방지 특별법을 제정해서 스코, 스토킹 행위 자체를 범죄로 명확히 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요, 이것이, 어, 벌금 십만 원에 해당되는 경범죄로 취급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범죄로 명확히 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영상을 이용한 협박, 성범죄가 굉장히, 아, 확대되고 있습니다. 단호히 대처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련 특, 특례법을 개정해서 촬영 동의가 없는, 상관없는 영상을 이용한 협박이 있는데 이러한 협박에 대해서도 성폭력 처벌 대상에 포함시키고 영상 협박 피해자 역시 성폭력 피해자와 동일하게 제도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형된 카메라를 통한 몰카 촬영이라든가 디지털 성범죄가 지금 너무나 많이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초소형 카메라, 그런 그 변형 카메라에 대한 시장 확대를 막기 위해서 변형 카메라 관리 방안을 더불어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무분별한 변형 카메라가 시중에 유통되지 않도록 시중 유통을 방지하고 또한 불법 촬영 위법성에 대해서 국민들께 확실히 인식시켜드리고 이것을, 어, 범죄화시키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어, 그 다음으로는 여성 일 인 가구에 대한 안전종합대책, 그리고 세 번째 아동 성범죄에 대한 강력한 처벌 대책에 대해서 연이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성 일 인 가구를 위한 안전 종합대책 마련을 하겠습니다. 여성 일 인 가구의 스마트 안심 세트와 성범죄자 알림 문자 서비스를 지원하고 여성 일 인 가구의 범죄 통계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어, 이천십구 년 기준 여성 일 인 가구는 이백구십일만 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으며 현재 일 인 가구의 오십 점 팔 퍼센트로 남성보다 높습니다. 특히 서울에 거주하는 이십 세에서 이십사 세 여성 일 인 가구는 같은 연령의 남성 가구보다 일 점 칠 배나 많은 상황입니다. 또한 작년 오월 서울 신림동 한 원룸 건물에서 한 남성이 여성의 집을 뒤따라가 현관문으로 침입하려 한 강간 미수 사건이 발생하는 등 여성 일 인 가구가 느끼는 범죄에 대한 두려움은 높아져가고 있지만 관련 대책을 마련, 만들기 위한 기초적 통계조차 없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첫째, 가칭 신림동 사건 방지법, 즉 여성폭력기본법 개정안을 발의하여 여성 일 인 가구 범죄 예방을 위해 디지털 비디오 창, 또 문 열림 센서, 휴대용 비상벨 등 방범 장치를 위한 스마트 안심 세트, 즉 스마트 안심 키트를 지원하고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제공하겠습니다. 둘째, 성범죄자 문자 알림 서비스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현재 성범죄자가 인근 지역에 전입 시 미성년자 자녀가 있는 가구에만 안내하고 있는 우편 고지 서비스를 일 인 여성 가구에도 확대하고 실효성 있는 고지를 위해 문자 서비스로 개편하겠습니다. 셋째, 경찰청 범죄 통계 시스템에 여성 일 인 가구 대상의 범죄 통계를 신설하여 보다 근본적이고 종합적인 치안 대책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자유한국당은 아동 성범죄자 강력 처벌을 위한 조두순 방지법을 마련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아동을 납치해 성폭행한 범죄자 조두순이 출소를 앞두고 있어 아동 청소년 성범죄자 처벌과 관리 방안에 대한 국민적 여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끔찍한 아동 성범죄를 저질렀지만 술에 취한 상태였다는 이유로 감형을 받고 이천이십 년 조기 출소를 앞둔 조두순 사건을 계기로 주취 감경 폐지 요구가 빗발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유한국당은 이렇게 바꾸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성범죄자에 대한 강력 처벌과 재발 방지를 위해 관련법을 개정하겠습니다. 일명 조두순 방지법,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관한 법률 개정을 마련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 피해자의 생활권역에 성범죄자 체류 금지를 강화하겠습니다. 현행법상 접근 금지 범위를 현행 백 미터에서 이 킬로미터로 확대하고 주거지나 학교로부터 반경 오 킬로미터 거주를 제한하겠습니다. 또한 아동 청소년 성범죄자에 대해서는 음주 또는 약물로 인한 심신장애 등에 대한 감경 규정 특례가 적용되지 않도록 하는 주치 강경 폐지를 공론화해서 국민과의 숙의를 거친 후 검토하겠습니다. 해바라기 센터와 아동보호기관을 통해 성범죄자 피해를 입은 아동 청소년들을 위한 의료 지원과 심리상담 지원도 확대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 자유한국당 국민과 함께하는 이공이공 희망공약개발단 일독.
음, 송님 잠깐만요. 가십시오. 자, 잠깐만.
네.
아이고, 근데, 아이고, 내가 늦었어. 어? 잠깐 여기 여기서 할까? 짧게 그 백브리핑 좀 해주세요. 너, 이 노컬하게 다 같이 더 더 주세요. 어. 어. 음. 자, 잠깐만. 저 미처 못했던 부분 있잖아요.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네, 네.
자, 같이 같이 다 들어가서 모아주세요.
네.
아이고, 우리 이쁜 어? 청년 부대변인 다 있네. 자, 녹화로 찍을게요. 예.
네.
자, 말씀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우리 어,
아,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네.
네, 자유한국당 국민과 함께하는 이공이공 희망공약개발단 제육 정조위원장 송희경 의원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 자유한국당의 아, 여성 안심에 관련된 희망공약을 저희가 방금 발표를 했는데요. 아, 여성에 관련된 많은 공약들이 국민께서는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성 일자리라든가 또 경력 단절 여성들에 대한 대책이라든가 또 안심 보육, 저출산, 아이들을 맘 놓고 키우는 세상, 이런 것들에 대한 많은 공약을 저희가 준비하고 있지만 오늘은 저희들이 아, 중앙여성위원회의 차세대 위원들과 함께 저희가 여성이 안심하게 살 수 있는 안심 공약에 대해서 세 가지 발표를 오늘 하였습니다. 아, 첫 번째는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페미니스트를 자처했지만 아, 이 정부 들어서 아, 계속 연이어 왔던 미투 사건, 왜곡된 성의식에 관련된 여러 가지 미투 사건에 대한 기록을 보면 저희가 알 수 있겠지만 어, 얼마나 여성들이 이 미투 사건에 아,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가, 또 이런 그 정부의 미봉책이만 가득한 이런 정책으로 인해서 너무나 힘든 그런 여성의 안심된 생활을 영위할 수 없다라는 그런 의견에 의해서 제가 첫 번째로 아, 신종 이 여성 범죄죠. 아, 촘촘한 안전망을 확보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첫 번째, 데이트 폭력이라든가 또 스토킹 범죄 관련된 예방을 위해서 저희가 현재 자유한국당은 아, 데이트 폭력 범죄 처벌 및 피해자 지원을 위한 특별법을 개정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 부분은 아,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여러 가지 미투 사건이 많았죠. 탁현민 전 청와대 행정비서관으로부터 시작되어서 이천십칠 년도 충남, 전 충남지사였던 안희정 씨의 사건, 그리고, 어, 김정우 현역 의원에 의한 그런 그 불미스러운, 어, 성추행 보도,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얼마 전에 있었던 인재영입위원이었던 안중근 씨의 그 미투 사건 폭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너무나 이 정부 자체가, 어, 성범죄를 저지르는 분, 어, 분들에 대해서 너무나 그 안이한 대응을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이렇게 바꾸겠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 이 부분에 대한 특징은 뭐냐면, 아, 스토킹 범죄나 디지털 성폭력, 몰카, 변형된 초소형 카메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아, 여성들에 대해서 피해를 입히는 자에 대해서는 아주 강력히 처벌하겠다. 동시에 아, 그 피해자에 대한 지원도 동시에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 이 중에 또 특별한 거는 스토킹 범죄를 확실히 범죄화해서 스토킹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는 자들로부터 예방을 철저하게 할 수 있는 강력한 대처를 할 수 있는 그런 법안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저희 우리 그 이윤경 우리 차세대 여성위원이 발표해 주셨는데요. 여성 일 인 가구에 대한 안전 종합 대책입니다. 얼마 전에 신림동에서 있었던 일 인 여성 가, 일 인 여성이 귀가할 때 그 방문을 어, 부여잡고 실랑이를 벌였던 그 위험한 사건을 어, 보도로 접하셨을 겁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런 신림동 사건의 방지법을 저희가 개정을 해서 통과시키고 아울러서 일 인 여성 가구들에게 아, 디지털 도어록이라든지 아니면 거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안전 안심을 위한 스마트 키트, 이거를 아, 보급해서 여성 일 인 가구의 안전한 생활을 영위토록 하겠다, 이런 말씀을 오늘 또 드렸습니다. 아, 세 번째로는 우리 권현서 차세대 여성위원께서 아이를 키우는 엄마 입장에서 발표를 해주셨는데 아동 성범죄 관련된 처벌을 저희가 강화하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아, 조두순, 어, 범죄자의 출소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아동들에 관련된 그런 성폭력 범죄를 정말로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는 조두순 방지법에 어, 관련된 성보호에 관련된 법률을 개정해야겠다. 이것이 저희 세 번째 오늘 여성 안심 공약의 어, 희망 공약으로 오늘 발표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유한국당은 늘 대한민국의 여성과 그리고 아이들의 안전한 안전 삼백육십오 일을 위해서 아, 저희가 뛰겠습니다. 이런 희망 공약 개발과 그 실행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여성들의 안전한 그리고 안심한 생활을 저희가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깐만, 잠깐만요. 가 옆에 계셨다가 내가 구호를 짧게 좀 해줬어요. 모든 우리 내 인터뷰 하는 사람마다 다 하는 사람들이니까, 하는 부분이니까, 자유한국당 파이팅, 자유 대한민국 파이팅, 자유민주주의 파이팅. 자, 일렬로 서주세요. 예, 다 나오게. 자, 약 붙어주세요. 자, 자유 대한, 어, 자유한국당 파이팅, 자유 대한민국 파이팅, 자유민주주의 파이팅. 짧게. 자, 야, 두 분 해주세요. 자, 큐.
자, 자유한국당 화이팅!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자유민주주의 화이팅!
엄마, 한 번 더, 한 번 더.
네, 시작. 자유한국당 화이팅! 자유대한민국 화이팅! 자유민주주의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전부 다 오늘 다 같이 만났네. 그래, 나중에 봐요. 내가 편집할게. 네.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방송을 종료합니다. 감사합니다.